Place together.
아니, 잠깐만, 야매. 정희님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 어? 자, 외놈. 자, 외놈이 죽어서 지금 스나질하고 있어, 외놈. 자, 외놈 죽어서 스나질을 하고 있습니다. 자, 갑니다. 자, 카트라이더 가자! 카트라이더 부금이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어? 자, 외놈 도망갔죠? 어? 자, 외놈 자살했어요. 오늘 엔딩 보지 못합니다, 여러분들. 자, 사이렌 키가 있어야 되고요. 자, 지하실로 내려왔습니다. 잠깐만, 근데 무기가 없잖아. 잠깐만. 무기가 없어, 무기가. 어, 여기 있다. 자, 뭔가 주웠어요. 잠깐만. 자, 외놈은 자살했습니다. 뭐지? 어! 뭐야, 쟤? 또 카트 있죠? 또 한번 타줘야지. 자, 가자! 풍선 날아줘, 풍선! 어? 자, 끄트머리에 시인이 있었네요. 어? 아, 총이야, 총. 자, 총 주웠고요. 킬러주야? <laughs> 자, 총도 주웠겠다. 이제 지하로 갑니다. 바이. 개머리판! 뭐지? The key, the key. 어디선가 키를 찾는 목소리가 들리죠? 여기 아니에요. 어디지? 자, 아래로 내려가고요. 형돈이 온다. 형돈이, 형돈이, 형돈이. Headshot. Headshot. 확인사살. 야, 저거 있지? 저 게신 에미 엽총 맞고 죽었어. 이리와. 개자식. 너는 죽었다. 너는 씨, 저거 뭐야. 이 자식, 개자식이 죽으려고 어디. 시야 찍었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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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여기 있다. 키 여기 있다. 뭔 소리야? 어, 뭐야? 아! 아, 노래기 완전 싫어!
아, 노래기 완전 싫어, 노래기. 아, 노래기 완전 싫어. 완전 싫으다. 대박 싫으다. 완전 싫으다. 대박 싫으다. 자, 올라갑니다. 예삐공주 왔어? 대박 싫으. 다람쥐. 다람쥐. 대박 싫으. 다람쥐. 자, 사이렌 키 얻었죠? 자, 사이렌 키 꼽습니다. 자, 시인이 돼버린 외놈. 자, 사이렌 소리를 듣고 미칩니다. 자, 분명히 지하에 있었어요. 자, 여기서 개끝에서 와리가리 합니다. 개끝에서. 개끝 와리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개끝 와리가리. 와리가리. Headshot.
Whoa. I've never seen this kind of syncretism before.
자, 딸내미의 그림을
But it's definitely a sign of a cult.
Oh, Bella, where are you?
보고선, 벨라의 그림을 그리고선 보고선 교회에 왔는데, 교회엔 지금 현재 아무도 없습니다.
Listen, I'm sure Bella's all right. She's quick, and she's good at hiding. Remember the time when she hid in the dryer? And we panicked? We thought she got kidnapped.
That's one of those things I always liked about you.
Huh?
자, 천자문을 보죠.
Miyako, Isho, Nigeo.
미야코, 괜찮아? 야메테?
You're alive.
당신 살아있,
I was wrong before. I have to perform the ritual again.
What are you?
어! 자, 그녀는
So pretty.
화염법사였어요. 화염법사, 화법.
Ring around the rosy, a pocket full of posy.
파벌 당해서 파벌해. 게신은 20대 중반입니다.
자, 벨라죠? 자, 벨라는 아무런, 모바일 또 튕긴다. 아무런 공격 능력이 없고요. 자, 빨리 도망가야 됩니다. 자, 못 쫓아오죠, 못 쫓아오죠. 도망가, 도망가. 저 영어 떼기도 별풍선 2개 팬가에 감사합니다. 도망가. 자, 빨리 도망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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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엄마가 교회, 또, 지금 엄마 교회에 있어, 교회. 저 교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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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회. 자, 교회 왔어요.
Hmm? Daddy? Mommy?
엄마, 아빠. 자, 엄마, 아빠 찾아왔죠?
It's me, Bella, it's me.
엄마, 나야, 벨라야, 엄마.
Bella?
벨라?
Mommy, it's me. Daddy, Mommy, please let me in.
어?
Melissa, don't!
Daddy, Mommy.
아.
起きて。
자, 여러분들, 벨라는 이미 시인이 돼버렸었어요.
も う大丈夫。全部終わったの。
자, 벨라는 언제 시인이 돼버렸냐면요. 벨라는 과거에 이 강가에서 나무가 날라왔을 때 있죠?
大丈夫？終わった？
나무가 날라왔을 때 벨라는 이미 그때 죽은 거였습니다.
Miyako, I'm glad we...
자, 뭐죠?
Miyako?
자, 미야코 없어졌어요. 야메테 지금 없어졌고요.
いや、私、
야메테 어디 갔지?
Miyako! Are you in there? Melissa!
お願い、早く。
자, 다음 챕터의 줄거리입니다.
자, 이렇게 돼서 지금 현재 벨라는 시인이 돼버렸죠? 벨라는 시인이 돼버렸고요. 미야코는 사라져버렸고요. 자, 미야코는 그 빨간 옷을 입은 여자한테 잡혀갔고요. 지금 다 뿔뿔이 다 떨어졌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나머지는 내일 저녁에 또 이어서 합니다.